할아버지 넘어져요. 요 그다다 여기 넘어져요.
응?
걸어가야 돼요, 이렇게. 굳이 형, 어? 까치가 있다. 굳이 도망가다. 그렇지. 토지가 다 올라. 여기도 있네. 어? 굳이 <laughs> 힘내다. 힘내. 할아버지.
응?
응, 응. 할, 할아버지. 우리 여기 올라가니까 뒤 거의 다 왔다, 여기. 여기, 여기 다 왔다. 으따, 으따. 으따. 혼자, 혼, 혼자 나갈 수 있다. 할아버지 뒤에 따라와요.
어?
으따, 으따, 으따. 올라갈 수 있다, 나. 힘내. 할아버지 힘내요.
어, 알았어요.
어? 어? 내가 갈때 간 새우가 저기.
아직 멀었어요?
네.
아, 힘들어요.
아, 아직 멀었어요.
아, 힘들어요.
우리 아직 멀었다. 아직 멀었다, 우리. 아직 멀었다. 어, 어, 참, 우리는, 야, 어? 우리야, 새우 아직 멀었어요. 이 갈기. 갈기. 아직 멀었다, 새우. 아직 멀었다.
집에 언제 가요?
여기는 산이라서 굳이 집에는 못 가요.
호호.
어, 아직 안 멀었다. <laughs> 우리 뛰어가다요. 힘들었다. 많이 힘들었다. 굳이 치다 좀. 굳이 어디 갔다?
여기가 어디예요? 이제 가야죠?
할아버지, 우리 여기 가요, 여기.
아, 집에 가요, 이제.
아니야, 여기 가, 사진 찍게, 여기서.
어?
거의 다 왔다. 내가 여기서 갈게.
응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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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멀었다. 우리 한 번 더 여기 가자. 한 번 더 우리 여기 가자. 야, 막, 이거 가자. 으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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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따.
어디 가요?
우리 여기서 막 여기 가요.
이거 그만 가요. 어디?
여기는 산, 산으로 우리 여기 가는 거예요. 네, 네. 사람이 타, 하면 원래 여기 올라갔다.
여기도 가요?
네.
에이, 저기를 어떻게 가요?
여기는 더 높아요. 더 높아요, 여기.
오호.
야! 뛰다. 우리 아직 가다. 할아버지 여기서 다 자전거 탔었어요?
어, 여기서 탔었어요.
탔었어요? 해도 아니요.
태호도 탈 수 있어요? 태호는 못 타요?
여기 막혔어요. 여기 막혔어요, 여기.
할아버지는 그래도 탔는데?
그대로 탔다. 난요. 이 무서운 키가 이렇게 됐던 거, 키가 나 여기 가자. 음, 알겠다. 어, 어, 어? 어디 가지? 아버지, 어디 저기 가요.
어? 어디 가요?
저기 타두도 가요. 산.
집에 안 가요?
네.
집에 언제 가요?
할머니 제비 우리 산책 가자, 산책. 따따따. 따. 못 올라가. 올라갈게, 먼저.
언제 올라가요?
네. 네, 할아버지는 여기 가요. 할아버지.
어.
응?
여기 어떻게 갈 거예요?
여기는 우리 산으로 거의 다 왔다. 단. 아니, 도토리가 있다. 또
못 올라가네.
못 올라가.
여기로 갔고 우리 여기서 막 이렇게 가자. 야! 여기 번호 야! 할아버지.
어? 빨리 가요. 앞으로 가요, 앞으로.
부두? 네, 할아버지.
어?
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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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. 야, 어, 우리 산으로 가자. 산으로 막 아직 안 맞았다. 조금 아직 우리 여기까지 올라와지. 응. 그, 네. 우리 아직 막 멀었다.
어디까지 가요?
저기까지 노도야.
어디요?
하다, 어? 개미네, 개미? 어? 사슴벌레네. 오, 사슴벌레다. 여기 사슴벌레가 왔다.
오, 그래요?
사슴벌레가 막 장난쳤다.
어.
사슴벌레. 어디 두마니? 어디 숨었지? 우리, 난, 이거 단쪽 분쟁이야. 단쪽 분쟁. 우리 잡았다 거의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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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우리 아직 멀었지. 과연 할아버지, 과연 도토리를 발견할게요.
어?
과연 도토, 도토리 어디 갔지? 아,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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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할머니 지금 기다리고 있어?
할머니 기다리고 있어.
우리 여기서 막 올라가다.
어?
있다. 우리 계단으로 가라.
여기도 올라가?
여기 올라가.
여기도?
여기도 가고요.
호호.
우리 여기 가자. 빨리 뛰어.
호호.
우리 여기.